몸이라도 성해야 될 거 아니야? 어차피 한번 지키면 그걸로 끝이니까.
나 아닌데. 나 빨갱이 아닌데. 나 간첩 아닌데.
의원님께 연락받았습니다. 이백수 씨가 한 집 식구라고요.
예, 저희 어머니 오촌 조카예요.
죄송합니다. 그 담당 형사가 뭔가 오해를 한 모양이에요.
제가 장담하는데 그런 일을 저지를 만한 유인이 못 돼요. 즉 못 믿으시겠다면 좀 더 조사를 하셔도 됩니다.
아닙니다. 그 차 사장님이 신분 보장하는데 또 조사하고 말 게 있나요?
참, 조만간 의원님 댁에서 생신잔치를 하신다는데 서장님께서도 초대받으셨죠?
네, 아니요. 전 아직 연락을 못 받았는데.
아, 그래요. 예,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해서 조촐하게 하신다더니 서장님께서도 참석하셔야죠.
당연히 그러고 싶은데 막무가내로 갈 수도 없고.
서장님 같은 분이 빠지시면 안 되죠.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
고맙습니다, 차 사장님. 그럼 당장 가서 이백수 씨 일부터 해결하죠.
<laughs> 서두를 거 없어요. 아직 차도 남아있는데 천천히 마시면서 가죠.
네, 편하실 대로. 의원님께 말씀 좀 잘해 주십시오.
예, 그러죠.
자, 갑시다.
아, 형사님, 아, 저, 저 지금 어디로 가는 겁니까? 예?
가보면 알아.
아, 저 혹시 남, 남산이가 거기로 가는 거예요?
잠시 바람 좀 쐬면 정신이 번쩍 들 거야.
아유, 아이고, 좀 살려주세요. 아, 저 정말 아무 잘못 없습니다. 저 빨갱이 아니에요. 예? 아유, 여보, 아유, 그만이 저 좀 살려주세요.
그러니까.
저, 저 이대로 끌려가면 죽어요. 좀 제발 좀.
형사양반, 대체 어디로 데려가는 겁니까?
잠시 조사할 게 있어서 그런 거니 들어와들 가세요.
아이고, 그럼 잠시만 얘기 좀 하게 해주세요. 부탁할게요. 예? 예, 예.
그럴 시간 없어요. 어스타!
아이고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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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키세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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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떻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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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사님. 여보! 여보! 여보!
당장 풀어드려!
서장님, 이놈은 간첩 혐의로...
누구한테 함부로 간첩이야. 증거도 없이 시민을 이런 식으로 대하면 어쩌란 말이야. 당장 풀어드려.
그래도 조사는 해봐야 합니다. 분명 도망친 윤재영 근원과 무슨 연관이 있습니다.
어허, 이 사람이 근데 여기 계신 차 사장님이 이미 신원을 보증했어.
뭔가 착오가 있었던 모양인데 더 조사가 필요하다면 얼마든지 협조하겠습니다. 만에 하나 이분이 간첩이라면 저를 대신 잡아가도 좋습니다.
아니, 무슨 그런 말씀을. 이 형사, 당장 풀어드려. 어서!
나오세요.
대체 무슨 행동을 하고 다녔기에 이제 하다 하다 간첩 소리를 다 들어.
아, 전 정말 억울하다고요. 전 그냥 저 두부 배달한 거밖에 없는데.
어머니, 이제 그만하시죠. 공장장도 많이 놀랐을 겁니다.
어디 상한 데는 없어?
예.
별탈 없었다니 됐네. 이번 일로 마음고생 심했을 테니까 당분간 좀 쉬어. 질부 다독여주고.
예, 고모님.
이렇게 무사한 거 다 아범 덕분인 줄 알아.
고마워요, 차 사장. 정말 고마워.
아니에요. 가족끼리인데 당연한 거죠. 그만 가서 쉬어요. 어머니도 많이 놀라셨죠? 이제 다 끝났으니까 마음 푹 놓으세요.
고맙네. 이번 일은 아범 아니었으면 정말이지. 아, 아니 근데 서장하고는 어떻게 아는 사이인가?
별 사이 아니에요. 그냥.